직사각형이니까 대각선이 서로 같아야 되겠지.
길이가 같아요.
그러면 너 봐봐. 얘는 OC랑 OA랑 같은데 OA는 반지름이야. 그러니까 얼마야? 4cm라는 게 대본 나오지. 이렇게 되면 반지름처럼 안 보이지만 보라색으로 보니까 어때? 반지름 보이지?
네.
이렇게 가야 돼. 됐어?
예.
응. 자, 그 다음 몇 번?
428번이요.
424번 했어?
응, 여기요?
424번 했어? 425번 했어?
예, 맞았다고 했는데.
세령이 물어보는 거야.
예, 여기를 요 노트를 보고 했어요. 근데 틀렸어요.
지금 몇 번 질문이야?
428번이요.
네?
428번 해야 돼?
네.
너는?
저도 여기 하고 434랑 435일 두 개.
너도구나.
자, 428번.
<laughs> 틀렸어요. <laughs> 껄껄껄.
직사각형이지?
네. 껄껄껄껄.
직사각형의 중점에서 그어줬고, 여기도 중점으로, 꼭지점에서 중점으로 그어줬고,
껄껄껄.
자, 그런데 여기에 대각선을 하나 더 그려주래. 대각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점, 여기를 G, 여기를 H, 얘도 길이가 서로 같아야 됐을 때 이때에 지금 구하라는 부분이 어디야? 얘지? 여기에 각을 구하래. 그리고 얘가 28도이다 라는 거 하나 알고. 자, 근데 보면 얘가 28도면 이렇게 어까 돼, 안 돼?
돼요.
돼요.
왜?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이쪽으로 봐야지.
응?
아,
이쪽이 아니라 28도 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봐야 돼. 그러면 얘가 28도면 여기 몇 도야?
28도?
여기가 28도면 이쪽은 몇 도야?
62.
얘 무슨 도형이라고 써 있어?
직사, 아, 정사.
정사각형.
정사각형이라고 되어 있어. 그러면 62도가 되지.
네.
그럼 여기도 몇 도가 된다?
62도.
62.
62도. 자, 정사각형 2등각 하면 여기 몇 도야? 45도라는 거 알아야지. 기본 원리지. 90도 2등분 하니까.
네.
왜? 다 같아서. 그러면 지금 얘를 알기 위해서는 도형에서 얘를 알아야 돼. 그지? 자, 그러면 이 도형과 이 도형이 서로 어떠니?
같아요.
그럼 여기 몇 도야?
합동이
얘가 62도하고 45도 둘이 더하면 107도지?
네.
그러니까 여기 몇 도야?
107도.
73도.
73도지.
어,
그러면 여기가 73도고 얘가 107도입니다.
73도.
라고 바로 나오지. 됐어?
네.
네.
자, 그 다음에
344.
저 431번이요.
431번 먼저. <coughs> 중점. 지금 몇 등분 했대? 대각선으로.
세등분
세 등분을 한 점에 그려줘야지. 그리고 얘를 하고. 그러면
ABCD 넓이가 42 제곱센.
전체 넓이가 42가 되면 얘 넓이를 물어본 거지.
네.
그럼 보자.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디가 되겠어? 21이
1.
되겠지. 왜? 42의 반절이지.
네.
자, 몇 등분 됐어?
세등분이요.
세 등분이니까 얘를 3으로 나누면 얘가 7, 그럼 여기도 7 해서 14 나오는 거야.
3으로 나눠줘요. 아,
자, 그 다음에 몇 번?
여기요.
434번 해도 되겠어?
BE 대 EC는 3대 4대. AD, EF의 넓이는 삼각형 DE, DBE 이거의 몇 배입니까? 이렇게 되지. 그러면 DBE가 거기에 지금 B, E 대 EC는 3대 4다. 3 대 4입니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지? 그럼 삼각형의 넓이로 잘라서 본다. 이렇게 잘라서 보면 이만큼이 3이고 이만큼이 4다. 그럼 전체를 보면 이렇게 할 수 있지?
네.
잘 보고 있어?
예.
높이가 같은 상황에서 해줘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자, 얘의 넓이는 이만큼의 넓이는 같은 데가 어디야?
예.
이만큼의 넓이랑 같은 거야. 알겠어?
예.
그러면 DBE라는 부분과 A, AD, A, A, D, E, F의 넓이는 얘는 누구랑 같아진다?
네.
알겠어?
2, 6, 1.
사각형이잖아. 이 초록색이 밑으로 내려왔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 지금. 여기는 원래 있었던 거고. 응? 그래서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의 넓이 되는 거니까 3대4 똑같이 나오지.
그러면 몇 분의 몇입니까? D삼각형 D, B, E는 2대 사각형, 그러니까 삼각형 D, E, C는 3대 4니까 3, D, E, C는 4 곱하기 D, B, E. 그래서 D, E, C는 3분의 4 이렇게 되는 거라고. 자, D, E 대 EC가 3대 1이야. 그러면 넓이 자체도 3하고 1만큼 차이가 난다는 소리야. 그런데 여기에 ABCD 전체의 넓이가 얼마래? 64예요. 주어진 게. 자, 그런데 여기에 내가 여기를 이렇게 적어볼게. 그러면 삼각형 ACD의 넓이는 32라는 거 알 수 있고, 삼각형 DAE의 넓이는 32의 4분의 3입니다. 네, 3대 1이니까. 라는 거 알 수 있겠지? 그러면 얘가 24야. 그럼 여기가 얼마야?
여기는
여기는
10,
181.
4분의 3이고 4분의 1이니까 8이 돼야 되겠지? 자, 그런데 여기에 얘 삼각형과 얘 삼각형의 넓이를 비교를 할 때 얘가 도형 자체가 더 만들어진 거잖아.
네.
그러면 여기 만들어진 부분의 연장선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건데, 자, 여기 넓이를 A라고 할게. 이 삼각형 ACF의 넓이는 8 더하기 A야. 됐니?
네,
자, 그러면 삼각형 DCF의 넓이는 내가 구하려고 하는 거 X 더하기 A랑 같아.
20 더하기 20,
왜 24가 돼?
아,
그래서 둘이 서로 어때야 돼? 넓이가?
같아요.
더해야 돼요.
아주 좀 개떡으로 좀 하고 이 진짜 같은 거잖아.
더해야
밑변을 CF를 밑변으로 해가지고 하고 평행인 AD와 CF를 평행을 높이로 보는 거야.
네.
응?
예.
그러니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서로 어때?
같아요.
같아야 돼요.
같으니까 8 플러스 A는 X 플러스 A랑 같아서 X는 8입니다. 라고 나오는 거라고.
오호.
알겠어? 이것도.